시원하게 소변을 보고 있는데 청소하시는 할머니가 엄청난 스피드로 쓱싹쓱싹 애벌레질을 하며 들어오셨어요. 너무 당당해서 오히려 제가 움찔할 지경이었죠. 그때 마침 한 할아버지가 아주 천천히 화장실에 들어오셨고 어, 떨리는 손으로 바지를 내리고 소변을 보시는데 조준이 마음대로 안 되시는 모양이었어요. 할아버지께서 곧 돌아가실 듯한 할아버지께서는
이게, 이게, 이, 왜, 아, 아, 오줌이 왜, 왜 이, 이쪽으로 가지? 아유, 이게 왜 이쪽으로, 아유, 이게, 오줌이 이게, 쉬, 아유,
소변은 마구잡이로 튀기 시작했고 할머니는
이 양반이 왜 이렇게 흘려? 왜 이렇게 흘려댄디야? 나 바빠 죽겠는데. 아이, 왜 이렇게 흘려요?
그러자 할아버지는 엄청 불쌍한 목소리로
이게, 내 말을 안 들어.
말을 듣진 않죠.
내 말을 안 들어. 이게, 왜 이쪽으로 가지?
<laughs> 보다 못한 할머니는 직접 진두지휘를 하기 시작했어요.
아, 왼쪽! 위로요! 오른쪽! 흔들지 말고! 똑바로 해봐요! 그래요, 그 짝으로! 그걸 왜 흔들어대요?
소변 방향을 정해드리는데도 할아버지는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. 왼쪽으로 하고 왼쪽으로 확 나가고 막 이런 거. 제가 다 부끄럽다고죠. 그래도 할머니 덕분에 할아버지께서는 소변기에 정확히 조준을 할 수 있으셨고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를 연발하며 매우 흡족한 미소를 지으셨어요. 그리고 엄지를 할머니를 향해 쭉 내미시면서
그쪽은 오줌 내비게이션이야? 내 오줌 내비게이션이야?
할머니는 뭘 그런 걸 다 칭찬하냐며
뭘 칭찬을 해요? 내가 뭘 그 정도 가지고.
수줍게 웃으셨고 짧은 사이 두 분 사이엔 묘한 분위기가 흘렀어요.